안녕하십니까, 불지입니다. 오늘은 중생은 만족을 모른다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한 개 나눠보자 합니다. 중생은 만족을 모르기 때문에 계속 돌고 도는 것입니다. 만족을 모르기 때문에 또 찾고 또 찾고 또 찾고 계속 만족을 위해서 구하고 구하고 구하기 때문에 돌고 도는 것입니다. 제가 아파트를 운영하고 헬스클럽 회장 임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헬스클럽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전 코치, 오후 코치, 요가 강사님을 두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 우리 오후 코치에 대해서 실명을 거론 안 하고 그 사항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저번에 우리가 코로나로 해서 아파트 단지 내 헬스클럽이 문을 닫았습니다. 한 6개월 했나? 1년 정도 문을 거의 가까이 닫았죠. 그러나 1년을 문을 닫아도 코치는 출근하지 않아도 급여의 80% 이상을 매달 꼬박꼬박 지급했습니다. 매달 나오지도 않고 급여를 월급을 받아간 것이죠. 저 같으면 참 미안해서 이 월급을 받아도 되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요즘 친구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단계가 좀 낮춰져서, 끝난 게 아니라 그 단계가 낮춰져서 헬스클럽 다시 운영하게 되니 그 오후에 오는 코치가 1시 반에 출근해서 10시 반까지 근무를 합니다. PT를 받습니다. 퍼스널 트레이닝. 한 분당, 입주민 한 분당 30만 원을 받죠. 그럼 퍼스널 트레이닝을 하면 1시간씩 교육을 합니다. 그럼 세 사람이면 8시간 근무 중에 3시간은 자기 개인 돈을 벌 수 있게 해줬으니까 그걸 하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1시간 휴게면 4시간. 그죠? 그럼 한 4, 5시간 근무하고 한 210만 원 이상을 받아갑니다. 그리고 빨간 날 다 놀고 토요일은 격주 근무만 하기 때문에 한 주는 토요일 오전 9시 나와서 오후 6시에 문을 닫습니다. 토요일은. 그리고 그 다음 토요일은 토요일 다시죠. 빨간 날 다시고. 그리고 매달 연차 하루를 씁니다. 그런데 거의 1년 가까이 코로나로 헬스클럽 문을 닫아서 월급은 꼬박꼬박 다 받아갔습니다. 그리고 헬스클럽 문을 이제 단계가 낮춰서 열었는데 1시 반에 열고 나서 출근하자마자 거의 오후 4시, 5시까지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주차한 본인의 차에 들어가서 자는 겁니다. 그냥 계속. 그래 한 5시에 나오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회원들이 자꾸 코치가 없다, 코치가 없다. 그런 회장한테 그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보안실장님도 헬스클럽에 가보니 코치가 없어서 어디 갔냐라고 전화를 하니까 밖에 업무 보고 있다고 그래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밖에 업무를 근무 시간에 보면 회장이나 소장한테 보고를 해야 되는데 보고 없이 말입니다.
그렇게 어떻게 보면 들켰는데도 그러면 뜨끔해서 근무 시간에 돌아야 되는데 그래서 꾸준히 그렇게 해서 이번에 6월에서 이제 교체를 이제 입대해서 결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고 난 뒤에 또 오전 코치 분에도 말이 PT를 뭐 좀 더 많이 하게 해달라고 하는데 PT를 더 많이 하게 되면 뭐 이게 PT샵도 아니고 개인 PT샵도 아니고 5, 6명 하면 8시간 근무에 6시간 개인 PT에서 돈 벌어가는 그 뭐 영업장으로 되겠죠. 그럼 2시간 근무하고 한 또 210만 원 이상은 받아가는데 그것은 좀 아니다라고 규정대로 3명만 현재 해야 된다라고 제가 이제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제가 또 일하는 곳에 또 직원들도 보니 엄청나게 힘든 곳에 있다가 제가 이제 좋은 곳으로 옮겨줬습니다. 정말 거기에 비하면 일을 10분의 1도 안 하는 것이죠. 그럼 옮겨줘도 그분께 기존에 그렇게 기존에 힘든 곳에 있다가 여기 오니까 좋지라고 한 두세 달 지난 뒤에 물으니까 한다는 말이 거기보다 여기가 힘은 들지 않는데 막상 또 여기가 또 좋다는 것을 못 느끼겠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매너리즘에 빠지니까 말입니다. 우리 중생 감사함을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감사함을 모르니 삶이 어떻게 보면 하루를 살아도 참 이렇게 묘미를 모르고 사는 거죠. 오늘 하루도 무사히 가서 지나가서 감사하네. 꼭 다쳐서 손이 좀 다치거나 뭐가 다쳐서 아, 정상적인 내 몸일 때가 참 이게 좋았구나라고 그렇게 당해봐야 우리 중생은 또 그 성했을 때, 온전했을 때 몸의 감사함을 알거든요. 온전했을 때는 몰라요. 그 고마움을. 근데 그 온전했을 때 고마움을 알면 삶이 어떻게 보면 참 가치 있고 정말 따뜻하지 않을까요? 근데 꼭 우리 중생들은 다쳤을 때, 예를 들어 다쳤을 때, 손가락이 좀 비어가지고 다쳤을 때, 그 손가락 하나를 못 썼을 때, 당분간 아, 온전한 손이 좋았구나 하고 그제서야 감사함을 느끼거든요. 그게 범부 중생입니다. 그러니까 중생은 만족을 모르기 때문에 계속 돌고 돌다 또 인생이 가는 것 같습니다. 만족을 모른다. 그래서 우리는 최고의 만족이 무엇이냐? 이 윤회를 끊고 성불하는 것이고, 그 길은 바로 갈 수 있는 길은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 칭명염불로 극락왕생 성불임을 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부처님의 위대한 불력을 굳게 믿으시고 이 불력을 굳게 만족하시고, 저는 이 불력 나무아미타불 육자매를 만족하기 때문에 이제는 어떤 것도 다른 수행도 하지 않습니다. 만족을 못하기 때문에 이것 찾고 저것 찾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보다는 저 말이 더 좋아 보이는 것입니다. 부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의 생각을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 생각을 믿지 않고 부처님의 생각을 믿고 오늘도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믿음을 굳게 내시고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